수십 차례 오실 때마다 군인을 사실 많이 물어보셨거든요.
그러면 아주 많은 숫자로 그냥 기억을 하시겠네요.
네네.
많은 숫자. 그럼 사진이 있었나요? 뭐 이렇게 펜으로 적어왔나요? 아니면 문서를 가져왔나요?
펜으로 적어 오셨어요.
그럼 사진이랑을 이렇게 가지고 왔었는가요?
사진을 제가 사주를 보고서 뭔가를 잘 몰랐을 때에 얼굴을 조금 보고 싶다고 했을 때에는 네이버로 찾아가지고 사진을 몇 차례 조금 보여주셨었어요.
네. 아, 그러면 좀 특징적으로 기억나는 군인들이 혹시 있나요?
전혀 기억나지 않아요.
아, 기억은 나지 않는데 군인들이었다라는 거고 사람은 기억이 안 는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배신할 사람이 누구냐, 이렇게 좀 그 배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물었다는 거죠.
나와 뭔가 함께 했을 때에 끝까지 따라올 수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셨고요.
네.
그 군인들마다의 운을 많이 물어보셨어요.
아, 그 사람들의 운.
네네.
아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신뢰해도 될까?
네.
아니면 이 사람이 뭐 우리 편인가? 아니면 뭐 이런 식의 질문이었다는 거죠.
이 군인이 뭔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 운이 나빠서 뭔가 올라가다가 뭐 멈춰지지 않을 것인지를 많이 질문하셨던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래서 좀 설명을 해주면 반응은 어땠나요? 노상원 전 사령관은?
아, 내가 보고 뭔가 했던 거와 거의 비슷하다고.
아, 본인이 생각하는 거와 비슷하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.
네. 네네. 네.
그러면 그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 그 관련된 언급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언론에.
네.
김용현 장관은 어떻게 하셨습니까?
처음에는 그냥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가져가지고 오셔서 제가 이제 이분은 그냥 보통 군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했더니 아, 이 사람이 나중에는 장관이 될 거다. 그때는 장관이기 전이었었거든요.
아, 장관 전에부터.
네네네.
예.
그래서 이 사람이 올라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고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.
아, 장관이 될 것 같은데 문제가 있겠냐 없겠냐?
네, 문제 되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겠다고 했더니 아, 그렇다고 이제 하셨었고 이 사람과 내가 뭔가를 함께 문제를 만들어서 했을 경우에 그게 잘 되면 어쩌면 내가 다시 나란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취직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
그 혹시 그분이 본인이 전 그 정보사령관이었다는 이야기를 그 말씀을 하신 적, 이선진님께 말씀하신 적이 있나요?
아, 투스타로 전역하셨다고 말씀하셨고요.
예, 예.
정권이 바뀌면서 옷을 벗고 나왔다고 하셨어요.
예, 그래서 김용현 장관은 전 장관일 때 물어봤을 때 장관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런 걸 물어보고, 그리고 이 사람이 잘 풀리면 본인도 서울 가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
네, 네,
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.
네, 네.
음.